열왕기 상권의 말씀입니다. 그때 예로보암이 예루살렘에서 나가다가 실로 사람 아히야 예언자를 길에서 만났다. 그 예언자는 새 옷을 입고 있었다. 들에는 그들 둘뿐이었는데 아히야는 자기가 입고 있던 새 옷을 움켜쥐고 열두 조각으로 찢으면서 예로보암에게 이렇게 말하였다. 이 열 조각을 그대가 가지시오. 주 이스라엘의 하느님께서 이렇게 말씀하셨소. 이제 내가 솔로몬의 손에서 이 나라를 찢어내어 너에게 열 지파를 주겠다. 그러나 한 지파만은 나의 종 다윗을 생각하여 그리고 이스라엘의 모든 지파에서 내가 뽑은 예루살렘 도성을 생각하여 그에게 남겨두겠다. 이렇게 이스라엘은 다윗 집안에 반역하여 오늘에 이르렀다. 주님의 말씀입니다. 네, 이월 십삼일 연중 제오 주간 금요일 제일독서 열왕기 상고 말씀입니다. 매일미사 책은 팔십 쪽입니다. 자, 독서할 때요. 어, 내 소리가 잘 들릴까? 라는 질문 하나 가지고 낭독하는 것과 아무 생각 없이 잘해야지 이 맘만 먹고 하는 것과는 큰 차이가 있을 겁니다. 이를테면 열왕기 상권의 말씀입니다. 그때 예로보암이 예루살렘에서 나가다가 실로 사람 아히야 예언자를 길에서 만났다. 웅얼거리죠. 이렇게 하는 사람이라고 칩시다. 그러면 내가 한번 이렇게 하면 이 소리가 잘 전달될까? 잘 들릴까? 라는 질문을 해보는 거죠. 하, 내가 들어도 웅얼거리고 있네. 안 들리겠어. 이런 마음이 생기면 그 예언자는 새 옷을 입고 있었다. 앉아 앉아 더 또박또박 하게 될 거고요. 입을 더 시원하게 움직일 거고 목을 더 크게 열게 될 겁니다. 그래서 어, 우리가 너무 긴장된다, 잘할 수 있을까, 또 떨리면 어떡하지, 이런 생각에 사로잡히면 어, 내 소리가 잘 들릴까? 잘 들리게 낭독하려는 마음을 압도해 버리거든요. 그러니 늘 그걸 잊지 말고 내 소리가 잘 들릴까? 이 물음표를 달고 낭독하는 습관을 가지면 좋겠습니다. 자, 여기에서 열 조각. 그러니까 어, 열 지파를 열 조각으로 표현을 했잖아요. 그런데 한 지파는 에, 남겨두는 거잖아요. 그래서 열, 한 이것은 잘 구분해서 정확하게 열 조각 이러지 않고 열 조각 이렇게 강조해주면 좋겠고, 이 열은 장음입니다. 열 조각 아니에요. 그러면 열 조각 이러면 뭐 뜨거운 무슨 조각인가? 이럴 수 있잖아요. 열 조각 장음으로 반드시 구분해서 강조해서 열 지파, 열 지파 아니거든요. 열 지파 이렇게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오늘 또 평화를 빕니다.